내가 껌, 껌노 껌노로 맞췄어.
심장이 떨렸어.
아, 껌노 껌노.
그치, 껌노 껌노. 껌노 껌.
걷다 그냥 껌을 붙이는
노 껌, 노, 껌, 노 이렇게.
나 그냥 껌을
껌을 붙이는 거 어때?
아,
조정 조정도 승우.
오케이. 조정. 조정아 가자.
자, 맨 뒤줄, 그 다음, 그 다음. 이렇게.
예.
일 층, 이 층, 삼 층.
그래도 울지 마.
이거 그냥 거기서 계속 부르다가 어, 우리는 리프트 전환만 할 거니까.
부르다가 예.
하다가 이때 그냥 걸어 나와 앞으로.
희미하게 남아 있는 너를 뒤에 있는 사람들이 앞으로 나와주고.
일렬, 일렬. 어, 일렬. 그냥 일 층으로 다 일 층 라인으로 오면 되는 거야.
길을
이러 이렇게. 이게 이제 더 넓을 거야, 이제.
어.
훨씬 넓을 거야.
어, 오케이. 아 진짜 빡세다.
너무 빡세긴 해.
매그행도 빡세죠.
매그행.
매그행 진짜 빡세게 뭔지 알아?
매그행 바로 해볼까? 진짜 빡세죠.
저 멀리까지 걸어가서 스탠드 마이크를 <laughs> 꽂아야 된다며.
아이고. 스탠드 마이크 꽂는 게 어려운데.
그거 너무 힘들겠는데.
출발 seventeen 아니야 그 정도면?
아 진짜 큰일 났네.
출발 seventeen.
그래도 좀 노력 한번 해볼까?
그래 그래.
그러니까 집중해서 카운트 딱딱 센 다음에 제 타이밍에 딱 꽂아야 된다며.
할 수 있어.
오케이. 아
제일 어려운 거였네.
아니, 아니.
그냥 동선이 있구나.
그래도 열심히 해보자.
매그행은
그래도 울지마 슬플 것 같지만 희미하게 남아 있는 너를 위해 먼 훗날이라도.
이거 약간 뮤지컬 마무리인데?
뭐? 아, 뭐? 어 이거 이거 맞으면 괜찮아. 살짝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따. 아 이게 뭐 이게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형 왜 형 프리스타일 같지?
아, 내가 짰어.
아 진짜?
내가 짰어.
뭐 형, 형 쓰는
내 거 맞아.
내 거 맞아.
이게 밤 공기, 밤 공기에 다다라다다다다다다다 너.
아 뭐야 발 뒤로 가는 거 아니었어? 하나, 둘, 셋, 넷 아니야?
그런 것조차 그냥
그냥
밤 공기에 드는 밤 공기에 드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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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나 변함없이
아, 그냥 이-
저, 저.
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그리고 그 이거 넌 바빠 넌 바빠가 처음에 넌 바빠 넌 바빠 넌 바빠 해 널 생각하는 이거 그냥 풀 나쁘네 이거밖에 없어.
이게 근데 아까 승관이 아 안무량이 왜 이렇게 많아? 너 안 봤지?
그 반응이 나오면 안 되거든.
너 딱 걸림.
너 안 봤지?
약간 아 진짜 무섭다.
이번에 관객 있네.
Yo, put your hands up. 행복해요.
느낌 있다, 느낌 있다.
맑고 해져버린 쓸모없는 날 찾아와도 내겐 그대라서 행복하다.
부르면서 부르면서 약간 소름 돋는다. 아, 이거 아, 아껴둘 걸 그랬나? 아니야.
어디에 어디 어디 아, 때.
오프 때, 오프 때.
어 근데 오프 때 하면 진짜 좋긴 하겠다.
아, 오프 때 하면 진짜 좋을 것 같긴 하다, 이거.
아, 이번에는 맛보기로 가고.
맛보기로 일 절만 하든가.
그럼 오프 때는 안무.
조슈아 솔로?
나
뚜뚜 내가 이제 평소에도 걱정해. 길을 거닐 때 baby 위험하니까 꼭 한쪽으로 걸어.
한쪽으로 걸어 이거 하지마. 한쪽으로 걸어 이거 하지마.
아니면 아낀, 아낀다 어쿠스틱 하든지.
어, 너니가.
우리 처음에 했었던 거.
버논이가 없네.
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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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 그거.
아낀다?
아니 뭐 알게 설명해줘야지. 뜬, 뜬, 뜬.
Baby 난 너의 기쁜 날 거예요. 언제나 you're always on my mind. 지금 이 순간 잊지 말아줘.
이거 할 거야? 이거 하든가 할 거면.
같은 마음으로 같은 밤을 함께 마주보는 그대여 있음을 약속할게요.
One, two, three, 오케이.
도대체 나쁘지 않아서 또 이게 운명이라면 위험해도 괜찮아. Yeah, so emergency 너무 위험해.
이제 마지막 사비 들어가지.
눈치 보시다가
외운 지 삼십 분도 안 됩니다. 이걸로 저 평가하지 마세요.
네, 내가 카메라 앵글밖에 있다가
도도동 짝.
아, 네. 알겠습니다. 네.
와, 진짜 힘들다. 중간에 힘이 풀려. 살살 했는데. 왜 그래? 왜 그런 거야? 정신 차려, 정신.
너와 같이 이곳에 머물고 싶지. 엉켜있는 우리가 헤어나지 못하게 난 좋아 baby.
아, 에이.
이 점 오고 일 점 오.
안 해요.
네, 일 점 오. 여기서 딴, 딴 여기서 이제 어, 이렇게. 지금 몇 번? 삼 번 여기서 삼 번? 네. 삼 번까지 갔어. 삼 번인가 지금?
제가 아까 삼 번까지 나왔어요.
어, 아까 처음.
난 느낄 수 있어 내가 위험하단 걸, 도망칠 수 없단 걸. 네가 넌 날 가둬놓고 말지. 엉켜있는 우리가 헤어나지 못하게 난 좋아 baby. 도대체 나쁘지.
수고하셨습니다.
아니, 너무 오랜만에 해서 아, 춤이 안 감겨.
안 그래 보여.
근데 좀 중간중간 빠르고.
아,
아씨, 아까 댐브도 처음 배워가지고 오늘 처음 배운 거예요, 댐브. 그래서 틀린 거예요.
아, 못 봤네. 라이브도 잘하더라.
아, 살살 쳐서 그래. <laughs> 아직 불면제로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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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라이브 진짜 잘하더라요.
아이, 뭘 그냥 라이브 가수인데 해야지. 불면제로를 참고하세요.
이렇게 카트 많이 따놓고.
아, 카트가 카트 따, 네, 카트 따놓고 이제 디노 연습 시간이니까 좀 가보겠습니다.
수고 많으셨습니다.
Good morning.
Good morning.
어, 하품. Good morning.
Good morning. 안녕, 좋은 아침이야.
아, 그렇지. 짠. 따다따 삼 분 자켓.
일 번, 일 번.
떼든 어. 떼든.
아, 재밌다.
오, 육, Good morning.
안녕, 좋은 아침이야.
서서.
아, 오케이.
어, 어, 어. 호랑이네.
오케이.
호랑이야. 어, 여기 가자.
호랑이 시리얼 한 입에 털어넣어 우유는 흰색이야.
아 yeah yeah 오늘따라 yeah yeah 하늘 꽤 나는 기분이 좋아. 허플무늬 옷을 입어서 그런가 봐 하루가 좋아.
우유는 흰색이야. Yummy yummy
Yummy yummy yummy. 흰색이 yummy yummy
한 입에 털어놓 우유는 흰색이야. 기분이 쑥 넘쳐나 당건 걸맞아 어디 가든 시소져 여기 내 놀이터. 호랑이 파워 yeah yeah 호랑이 파워 yeah yeah 갈색 무늬 검색 무늬 흰색 무늬 전부 다 갖고 와 다 잘 어울리니까.
야, 확실히 이런 게 진짜 재밌는 것 같아. 이런 것도 처음 해보니까 또 재밌네. 항상 빡센 것만 하다가.
그러게 매력이 진짜 매력 있다 이거.
어, 재밌다. 재밌다.
호랑해 six seven.
Good morning 안녕 좋은 아침이야.
이렇게 하고 이렇게 잡고 있다가 이때 내리면서 하고 그 다음에 댄서분들이 올려주실 거야.
아 이거 팔을 올려주시는
어, 어, 어. 햄스터 이런 식으로 해줄 거야.
아.
그러더니 이제
기분이 쑥 넘쳐나 당건 걸맞아 어디 가든 시소져 이 파워 yeah yeah 호랑이 파워 yeah yeah 나나나나나나나나 노래 불러 yeah 호랑이 노래.
호랑이 파워 yeah yeah.
가까워지면 멀어져서 다가서지 못해서 더 미안해. 달 것만 같은 답을 바라고 있어. 그 답을 바라면서 그 무엇도.
너와 할 때 형이 나, 나랑 이렇게 등지고 있어야 뒤에.
살짝 이렇게 그러니까 얼굴만 이렇게 보이겠지.
영을 지나가야 돼.
아니 영에 서자 딱.
어 영에 살짝 이렇게 어 아니 너무다.
그러니까
안 보여. 어, 이렇게.
영, 영. 안쪽 발이 영.
영 답이 없다.
보자.
다가서지 못해서 더 미안해. 이런 내가 싫다. 빗속에는 숨어 늘 웃고 있어. Oh, 찾지 못. 눈 감아도 널 생각 때문에 밤이 서서워 현실과 꿈에 너와
네, 리듬만 살짝 이런 이런 식으로 리듬만.
예, 예, 오늘 밤 예, 예, 하늘 위를 나는 기분이 들어.
햄스터 라고 놀라지 마. 진짜 나니까 난 호랑이니까 그러지 말아줘. 몰라 몰라 호랑이를 부탁해 다른 yeah. 보여줄게 잘 봐 내 움직임 yeah. 어흥 말고도 할 줄 아는 게 많지. 나는 호시 호랑이의 호지.
호랑이 파워 연습이 끝났습니다. 안무를 외우고 처음 댄서분들이랑 맞춰보는 시간이었습니다. 저는 약간 가볍게 생각했는데 모두 욕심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약간 진짜로
최고의 무대가 나올 것 같아요.
호랑이 파워 yeah, yeah. 호랑이 파워 yeah,
아, 옆에서 이러고 있었구나. 예.
한, 한두 번만 더 하면 되겠다.
귀엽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